자, 지원이와 수연이를 포함한 여덟 명 중에 다섯 명을 뽑아 일렬로 세울 때, 자, 지원이와 수연이가 포함되고 이들이 서로 이웃하도록 이라고 했죠. 일단 봅시다. 자, 여덟 명 중에, 자, 여덟 명 중에 일단 우리는 지원이랑 수현이는 무조건적으로 뽑아야 됩니다. 그러니까 남은 게 몇 명이 남은 건 여섯 명이 돼요. 자, 그리고 우리가 총 몇 명 뽑을 거죠? 다섯 명 뽑는다 그랬죠? 다섯 명 중에 지원이, 수현이는 포함되니까 남은 게 몇 명이에요? 세 명. 육십삼이 됩니다. 자, 일단 여섯 명 중에 세 명을 뽑아줘가지고, 자, 지원이, 수현이, 그리고 세 명 뽑힌 거 에이비씨라고 합시다. 이렇게 할 건데, 이 다섯 명이 있는데, 그 다섯 명을 배열할 때, 어? 얘네 둘이 이웃해야 된대요. 이웃하면 뭐다? 덩어리다. 이웃하면은 덩어리로 묶어라. 몇 명 취급한다? 한 명 취급해서 하나, 둘, 셋, 네 명을 줄 세우기 때문에 몇 factorial? 사 factorial이 나올 거고, 그 덩어리 내부에서 자리 바꿈 factorial, 지하고 수를 자리 바꾸면 해야겠죠? 곱하기 이 팩 해줘야겠죠. 자, 이걸 계산해주면요, 육십삼은 뭐 이십이 될 거고요. 자, 사 팩은 이십사가 될 거고, 곱하기 이 해주시면은 사십팔 곱하기 이니까 답은 구백육십까지가 나온다.